참 멋지게 불렀는데 저는 사실은 기타 치면서 부르는 중년을 훨씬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진짜. 그, 그거 어떠세요?
그, 네.
중년하고 또 앵콜 나오면 어떻게?
쭉 가야지.
해야지 뭐. 중년하겠습니다.
그, 유엔에서 제정을 했대요. 육십오 세부터 앞으로 칠십오 세까지가 중년이고요. 칠십오 세부터 팔십이 세까지가 장년이라고. 그리고 팔십이 세부터 구십 세까지가 노년이고요. 구십 세 이상은 노인이랍니다. 여기 지금 사실은 저 가운데 키보이스 아주 대선배님들도 앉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나이, 말씀을 드리는 게 왜 그러냐면 저도 아직 육십오 세가 딱 한 해 남았어요. 그래서 육십오 세 밑으로는 뭐예요? 한마디로 청춘. 네, 시체말로 피덩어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따지지들 마시고 늙었다고 뭐 육십 넘었다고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사시면 아마 백이십 살까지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중년 불러드릴 거예요. 어떤 이름은 세상을 빛나게 하고 또 어떤 이름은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우리가 살았던 시간은 되돌릴 수 없듯이 세월은 그렇게 내 나이를 더해만 갔네. 한때 밤잠을 설치며 속범이를 사랑도 하고 삼백예순하고도 다섯 밤을 속범이만 생각했지. 한데 오늘에서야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본전 생각나더라. Only one, one, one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어이 훨훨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삼백리수 나무도 다섯 밤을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데 오늘에서야 일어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어이 훨훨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어이 훨훨 도망가자 도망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꿈도 많았던 지난 날 그곳으로.
중년 만세.
와, 이렇게 벌써 두 번째 나온 거죠? <laughs> 네. 어, 저기 그 그대 그리고 나 작곡가 선생님인데 그 노래를 안 듣고 싶으세요?
그렇죠. 그대 그런 날을 안 부르시고.
저희가
이기 죽는다. 시키 시키.
이 노래가 어, 오리지널 D키입니다. 근데 저희가 D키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아니, 근데 제가 이, 이 곡을 만들 때 왜 D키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은 후회 받고 있는데.
그래서 컨디션 좋으면 C키, 컨디션 나쁘면 B 플랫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네. 오늘은 뭘로?
오늘은 그냥 C로 한번 해볼게요.
C로 한번, 네, 한번 몸부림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같이 불러요.
아시죠? 아시는 분은 떼창하시는 거 아시죠? 네, 마지막입니다. 앵콜 마지막. 른 파도를 가르는 신도담배처럼 그대 그리고 나 낙엽 떨어진 그 길을 정답게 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흰눈 내리는 겨울을 좋아했던 그대 그리고 나 때론 같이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텅 비인 마음을 달래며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때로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텅 빈 마음을 달래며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감사합니다.
네.